고향의 자존심을 걸고 태백시의 무대부터 만나봅니다.
어?
어?
어? 북친다.
비장의 무기로 대북을 준비했는데 또 이걸로 또 퍼포먼스를 준비하면 민수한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고르게 되었습니다.
오. 리스마, 리스마, 리스마.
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하라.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그까짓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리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. 공연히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
신나는 것도 아니고 안 신나는 것도 애매하다.
그래도 박수치기가 약간.
오, 애매해.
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그까짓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활활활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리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봄에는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
준비 많이 했네.
아, 태백시의 강렬한 무대였습니다. 이어서 태백시의 지목을 받은